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동사 는데, 형용사 은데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의미는 반대입니다. Opposition, противоположное 이고요. 비슷한 문법은 지만입니다. 형태는 동사, 현재, 받침 있어요, 없어요 모두 는데고요. 형용사는 받침이 있으면 은데, 받침이 없으면 니은데입니다. 명사는 인데입니다. 과거는 동사, 형용사 모두 아뒀는데입니다. 명사는 받침이 있으면 이었는데, 받침이 없으면 였는데입니다. 미래, 동사, 형용사는 을 건데입니다. 명사는 없습니다. 다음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1번 형은 키가 큰데 동생은 키가 작아요. 형은 키가 크지만 동생은 키가 작아요. 그런 의미예요. 과거를 사용하고 싶으면 컸는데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2번 저는 텔레비전을 보는데 동생은 숙제를 해요. 저는 텔레비전을 보지만 동생은 숙제를 해요. 지만 의미고요. 과거는 봤는데입니다. 3번 1년 전에 학생이었는데 지금은 학생이 아니에요. 1년 전에 학생이었지만 지금은 학생이 아니에요. 그런 의미입니다. 다음은 연습 문제예요. 보기입니다. 질문, 이 선글라스 어때요? 가로에 예쁘다, 크다 단어가 있어요. 이 단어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 거예요. 디자인은 예쁜데 크기가 너무 커요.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1번, 2번, 3번 질문을 읽고 괄호에 이 단어를 넣어서 대답을 만들어 보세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괄호에 어떻게 들어가야 할지 생각한 후에 들으시면 더욱 도움이 되겠습니다. 같이 해볼게요. 김치를 먹을 수 있어요? 잘 먹다, 못 먹다. 대답, 네, 저는 잘 먹는데, 동사 는데, 친구들은 못 먹어요.
2번 그 소설책이 집에 있어요? 있다, 없다. 대답 1권은 있다, 있는데. 조심하세요. 있다, 없다는 는데 사용해요. 2권은 없어요. 3번 12월에 한국과 호주의 날씨는 어때요? 춥다, 덥다. 사용해 볼게요. 한국은 추운데, 형용사, 은데, 호주는 더워요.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려요. 다음에 만나요.